하지만 정말 잠을 잘 자고 있고 또 잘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꼼꼼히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우선 사전적인 정의로 잠을 한번 살펴볼까요? 눈이 감긴 채 의식 활동이 쉬는 상태, 아직 각성되지 못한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모두 눈을 한번 감고 그리고 생각을 딱 멈춰 보겠습니다. 생각이 딱 멈춰지시나요? 도대체 뭘 하려고 저러나 하는 다양한 생각이 그 짧은 순간 동안 스쳐가셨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눈을 감는 건 쉽지만 생각을 딱 멈추는 것, 즉 의식 활동을 쉬는 것은 사실은 깨어있는 동안에는 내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잠은 이러한 사전적 정의보다 사실 훨씬 복잡한데요. 생체 리듬에 의한 멜라토닌의 분비에 영향을 받고 피로물질, 아데노신의 누적에 영향을 받고 또 너무 기쁘고 설레도 또 반대로 너무 속상하고 억울해도 잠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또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로 인한 각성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조명, 온도, 습도 등 다양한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렇게 알 듯 말 듯 내 뜻대로 잘 되지 않는 잠, 우리는 과연 잠을 충분히 잘 자고 있을까요? 미국 수면재단에서 권장하는 성인 수면 시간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어린이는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인데요. 한국인의 평균 수면 시간은 일곱 시간 오십일 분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 최하위라고 합니다. 어린이, 성인 모두의 평균이 여덟 시간 미만이니 충분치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잘 자는 것, 우리의 건강에 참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은 신체와 정신 건강을 회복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건강한 수면 습관을 형성하고 좋은 잠을 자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상한 잠과 나쁜 잠이 쌓이면 생체 리듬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마음은 비우고 몸은 채우고 환경은 바꿔서 good sleep으로 나의 일상을 채우려는 노력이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수면 습관 체크리스트로 good sleep을 위한 좋은 습관이 과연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해당되는 내용에 예 라고 하신다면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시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 나는 모든 일에 긍정적인 편이다. 두 번째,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알고 있다. 세 번째, 걱정거리가 있어도 다른 일에 집중하다 보면 나아지는 경우가 많다. 네 번째, 걱정과 잡념이 있더라도 잠드는 데는 영향을 받지 않는다. 다섯 번째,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시간이 규칙적인 편이다. 여섯 번째, 낮에 햇빛을 삼십 분 이상 충분히 쐰다. 일곱 번째, 매일 삼십 분 이상 숨이 살짝 헐떡이는 정도의 중강도 운동을 한다. 여덟 번째, 잠이 올 때만 잠자리에 눕는다. 아홉 번째, 침대에서는 티비나 핸드폰을 보지 않는다.
우리 집에는 침대가 없고 이부자리밖에 없다. 이부자리도 당연히 포함이겠죠. 열 번째, 침실이 너무 밝지 않게 간접 조명을 활용한다. 열한 번째, 침실은 잠들기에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고 있다. 점수 몇 점이신가요? 구 점 이상이시면 좋은 습관으로 굿슬립을 위한 조건들이 잘 갖춰지신 분들입니다. 또 여기에 또 실질적으로 굿슬립으로 채운 나의 일상의 활력을 알아볼 수 있는 주간 졸림증 자가평가도 한번 살펴볼까요? 점수 척도를 주시면 됩니다. 전혀 졸리지 않다의 영 점부터 너무 졸리다 삼 점의 척도로 본인에 해당되는 누적 점수를 합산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항목, 앉아서 독서할 때 나는 너무 졸리다. 책만 펼치면 졸음이 쏟아진다 라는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티비 볼 때 졸리다. 공공장소에 가만히 앉아있을 때 졸리다. 한 시간 이상 운행 중인 차 속에서 승객으로 앉아있을 때 졸리다. 오후에 쉬면서 혼자 누워있을 때 졸리다. 앉아서 상대방과 대화할 때 졸리다. 또 점심 식사 후 조용히 앉아있을 때 졸리다. 차를 타고 신호를 기다리고 있을 때 졸리다 등의 항목에 점수를 주실 수 있는데 오 점 이하가 정상, 좋지 못한 잠으로 일상에 영향을 주는 주간 졸림증에 대한 항목을 확인해 봤습니다. 뉴트라이트 굿슬립 밸런스는 국내산 쌀에서 찾은 미강 주정 추출물로 안전하게 수면 건강을 케어할 수 있습니다. 지표 성분은 바로 감마 오리자놀입니다. 이 미강주정 추출물은 쌀겨에 함유된 감마 오리자놀 성분을 추출한 것으로 수면에 도움을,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감마 오리자놀은 각성에 관여하는 뇌 히스타민 성분과 작용을 해서 우리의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한 다양한 연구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잠에 드는 시기 아닌 입면 시간, 규칙적인 수면 입면 시간은 정상적인 신체 생체 패턴에 도움을 줍니다. 수면 지속 시간은 수면의 질을 결정하기도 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잠자리에 든 전체 시간 중 실제 잠을 잔 시간을 비율로 계산한 수면 효율까지 이 수면의 질을 판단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지표가 있는데요. 미강주정 추출물은 인체 시험 결과 다섯 가지 수면 관련 지표의 유의적인 개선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면 효율의 증가, 수면 입면 시간의 감소, 총 수면 시간의 증가, 비렘 수면 중 이 단계 수면의 유의적인 개선, 주간 졸림 측정표의 개선까지 다양한 지표의 유의적 개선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수면에 도움을 주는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인 미강주정 추출물뿐만이 아니라 에너지 대사와 생성에 도움이 되는 나이아신, 판토텐산, 티아민 등 비타민 B군의 함유, 또 뉴트라이트가 꼼꼼하게 설계한 네 가지 부원료 감태 추출물, 산조인 추출 분말, 라벤더 추출 분말, 엘더베리 추출 분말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섭취 대상자는 짧게 자더라도 깊은 숙면을 원하시는 현대인, 건강한 수면 패턴을 가지고 싶은 중장년층, 잠이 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시는 분들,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시고 싶으신 분들께 굿슬립 밸런스를 추천드립니다. 섭취 방법은 잠들기 삼십 분 전 그리고 이 주 이상의 꾸준한 섭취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좋은 잠을 위한 뉴트라이트의 신제품 굿슬립 밸런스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월 십일부터 일반 판매와 프로모션이 동시에 오픈이 되며 굿슬립 밸런스 두 개와 아티스트리 오가닉 라벤더 에센셜 오일로 구성된 본품 구매 시 아름답게 고요하게 태아닌샷 미니 세 개를 증정해드립니다. 좋은 잠으로 채우는 건강한 일상 굿슬립으로 리더님의 소중한 하루하루가 항상 건강하고 활기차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